눈을 많이 비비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?
아마 제가 그 안과 제 환자분들한테 가장 나쁜 습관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하면은 저는 단연코 눈을 절대 비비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. 왜 그러냐면은 눈을 비비게 되면은 몇 가지 해로운 현상들이 생길 수 있는데, 첫째는 사람의 눈병은 다 손을 통해서 전염이 되거든요. 그래서 눈을 만지게 되면 손을 통한 여러 가지 눈병들을 옮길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때 눈을 비비게 되면은 눈 안에서부터 눈이 부어오르면서 눈 안에 있는 알레르기 물질들을 더 많이 생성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도 생겨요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요, 우리가 눈에 흰 눈동자 있잖아요. 이게 살이 나중에 꼭 주름살이 지는 것처럼 눈을 많이 비비시는 분들은 흰자위가 부풀어 올라서 이게 나중에 가라앉질 않아요. 그래서 굉장히 나이가 드셨을 때 눈을 심하게 비빈 분들은 눈자위가 항상 부풀어 올라 있어서 항상 눈이 좀 찝찝하다고 말씀을 하시죠. 이러한 증상들을 겪게 되니까 절대 비비는 습관을 가지시면 안 되겠습니다.